유튜브 친구들, 지금 상황, 지금 상황.
지금 상황.
보고 있는 거야?
아, 형님들 잠깐만요. 무슨 일이죠? 아니, 카톡이 뒤지게 오길래 깼거든? 사실 오늘 휴방하려 했어요. 유튜브 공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왜 휴방하려 했냐면은 졸려서요. 예. 아, 잠깐만요, 님들. 결받아가지고 디코 좀 보내봐야겠네. 저기요.
예.
무슨 일이에요?
네?
뭐냐고요?
아니, 저는 양노을님이 오늘 방송 킨다길래 호스팅을 보낸 것 뿐인데 뭔가 불만이 있으신가요?
아니, 님은 정규 시간 7시인데 왜 이 시간에 방송 켜가지고 생태계에 혼란을 주세요?
그거는 제 맘이죠?
이 황소개구리 같은 녀석아. 예?
그건 제 맘이죠?
아니, 너는 그냥 동물의 숲 강에 사는 큰입 배스 같은 존재예요.
왜요?
저수지를 파괴하는, 생태계 파괴하는 큰입 배스 같은 녀석아.
그냥 방송 켜고 싶어서 켰는데 왜 뭐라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럼 오늘 7시에 방송 키시는 건가요? 양아지님?
아니요, 아닌데요.
왜 안 키는데요?
저 나갈 건데요?
뭘 나가요?
뭐요?
아니, 왜 나가요?
뭐요? 뭐요? 뭐가요?
아니, 잠깐만요, 양아지님.
저는 나가면 안 되나요? 여동생이 나가겠다는데 어떻게 오빠라는 사람이 그럴 수 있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. 이 인간은 진짜 오빠가 맞을까요? 일주일에 한 번 나가는 여동생이 한 번 더 나가겠다는데 어떻게 오빠라는 인간이...
뭘 일주일에 한 번 나가요?
<laughs>
아니, 나보다 더, 어? 잘 놀잖아요, 님.
뭐라고요? 양노을님 모르겠어요. 무슨 소리 하시는지 1도 모르겠어요. 무슨 소리지? 엥? 빡치세요? 잠깐만. <laughs> 텟카이!
야, 맞박. 그래서 뭐, 진짜 잘 놀다 오세요.
네. 네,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
늙는다, 늙어. 아.